안녕하세요. 오늘도 평강의 주님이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4장 18절로 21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어떤 이들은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지 아니할 것 같이 스스로 교만하여졌으나 주께서 허락하시면 내가 너희에게 속히 나아가서 교만한 자들의 말이 아니라 오직 그 능력을 알아보겠으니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너희가 무엇을 원하느냐? 내가 매를 가지고 너희에게 나아가랴. 사랑과 온유한 마음으로 나아가랴. 아멘. 어떤 주님을 맞을 것인가 라는 제목으로 오늘 본문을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바울은 이제 18절에서 어떤 이들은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지 아니할 것 같이 스스로 교만하여졌다. 아마 그들 가운데 있는 이 거짓 교사들, 즉 바울을 무시하고 또 바울이 약하다고 하고 또 이제 바울은 또 우리에게 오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스스로 자신들의 어떤 그 지혜를 내세우면서 이 고린도 교인들을 미혹하게 하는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경계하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내가 오지 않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허락하시면 내가 너에게 나아가겠다. 가서 그들의 그 말이 아니라 능력을 알아보겠다라고 선언을 합니다. 말이 아니라 능력, 즉 이 거짓 교사들, 또 말만 내세우는 위선적인 신앙인들, 또 세속적인 지혜를 추구하면서 그렇게 탁상공론을 일삼는 그러한 사람들, 그러한 그들의 그 지혜, 그 세속적인 지혜로 하는 말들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 효과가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네, 그러면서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이제 종말론적인 그런 하나님의 나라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말만 내세우는 그런 신앙인이 아니라 정말 실천하고 그렇게 살아내는, 그래서 우리의 그 신앙이 열매를 맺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야고보서에서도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라고 했었죠. 다른 사람들에게 따뜻하게 해라, 배부르게 해라 이렇게 말만 해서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 실제로 그 사람들에게 정말 입을 것과 또 따뜻하게 할 것을 도움을 주지 않는 한 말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21절에서 너희가 무엇을 원하느냐? 내가 매를 가지고 너희에게 나아가랴. 사랑과 온유한 마음으로 나아가랴. 매를 가지고 나아가랴. 그 당시에 이 새로 지휘자, 통치자가 올 때에 그 하급 관리인들에게 이제 매를 들고 또는 어떤 그 무거운 어떤 그 경고의 메시지로서 어떤 그 심판하는 그런 어떤 형틀을 들고 가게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통치자의 말을 듣지 않으면 이렇게 벌을 받는다는 것을 과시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매를 들고 나아가는 그런 통치자처럼 할 것이냐, 아니면 사랑과 온유한 마음으로 나갈 것이냐, 그것은 그 고린도 교인들에게 달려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 주님을 어떻게 맞을 것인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이사야서 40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이 오심을 이야기하면서 이사야서 40장 10절에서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의 팔로 다스리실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의 앞에 있으며 그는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순히 인도하시리로다. 하나님이 강한 자로 임하시는데 그분의 임하심은 두 가지로 나타납니다. 하나는 보응, 그렇죠? 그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는 그 원수들에게 그 강한 자로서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시는 보응을 나타내시지만, 그러나 그 고통받고 있던 그 백성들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그 온순히 인도하시는 온유한 모습으로 나타난다는 거죠. 바울은 바로 이런 그 이미지를 지금 고린도 교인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바로 이 말씀이 바로 우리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게 적용되어집니다. 우리가 사도신경으로 매번 고백하는 것처럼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우리 주님은 강한 자로 온 세상을 통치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십니다. 그렇게 오실 때에 우리 주님의 모습도 두 가지로 나타납니다. 하나는 보응하시는 주님, 즉 세상의 악한 권세, 세상의 권세를 모두 멸하시는 강한 자로서 오시는가 하면, 그 하나님의 백성들 또 신실한 자녀들에 대해서는 정말 사랑하고 온유한 마음으로 안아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그런 주님으로 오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오늘 현재의 삶을, 우리가 이 땅에서 삶을 주님 오실 때까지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주님을 상 주시는 하나님으로 만나느냐, 온유한 마음으로 사랑으로 품어주시고 위로하시는 주님으로 만날 것이냐, 아니면은 보응하시는 엄중한 하나님으로 만날 것이냐, 이게 우리의 삶의 태도에 따라서 달라진다라는 거죠. 예수님께서도 친히 말씀하시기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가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이렇게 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말로 그렇게 주님을 믿는 것처럼 하지만 그 말로서는 능력이 없습니다. 정말 그 온전히 주님을 믿고 또 그 주님을 믿는 믿음이 삶 속에서 그 열매로 드러나는 그런 실천하는 그런 신앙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할 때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맞아주시고 위로해 주시며 착하고 잘하였도다, 충성된 종아라고 우리를 높이실 줄을 믿습니다. 항상 예수님께서도 그 장차 그 종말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주님이 오셔서 양과 염소를 구분하신다든지 또는 그 미련한 다섯 처녀 또 지혜로운 다섯 처녀 이렇게 구분하는 걸 말씀하시죠. 어떤 사람들은 주님이 오시지 않을 것처럼 또 주님이 안 계신 것처럼 그렇게 교만하게 자기를 높이고 또 자기를 의지하고 자기 과신 속에서 살아갑니다. 우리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되겠죠. 우리는 주님을 기다리는, 주님 오심을 기다리고 또 주님이 심판주로 오실 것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믿음 속에서 오늘 하루하루 삶을 주님을 맞이하기 위한 그런 준비하는 자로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이 아니라 정말 능력이, 실천이 우리가 바로 그 실천을 바로 할 때에 우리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온유한 마음으로 우리를 품어주시는 주님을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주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또 오실 주님을 기대하면서 기다리면서 또 실천하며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세상 사람들처럼 주님을 무시하고 주님 오심을 알지 못하며 교만한 가운데 살지 않게 해주시고 또 겸손히 주님을 기다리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또 말만 앞세우는 그런 위선적인 신앙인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며 진심으로 주의 말씀을 우리 마음에 받아들이고 그 뜻을 헤아려서 또 그 뜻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그런 신앙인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장차 오실 주님을 맞을 때에 기쁨으로 맞이하게 하여 주시고 또 주님께서 우리를 또 사랑과 온유한 마음으로 품어주실 수 있는 그날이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